네, 제가 여러 번 소개해드린 약재로 중요한 쑥 종류가 있습니다. 오늘은 그 쑥의 겨울 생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네, 바로 이 식물입니다. 이게 사철쑥입니다. 네, 저 앞에도 하나 보이고 있고요. 이 사철쑥은 수십 종류에 달하는 쑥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쑥 중에서는 도이지기와 함께 가장 약효가 뛰어난 식물입니다. 네, 다른 쑥 종류와는 달리 겨울에도 잎이 이렇게 살아있고요. 또 봄과 여름에 크게 자란 모습이 전혀 다르게 생겼습니다. 따라서 겨울과 봄, 여름의 모습을 다 봐야 이 식물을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네, 봄에 어린 잎은 나물이나 쑥떡 등으로 식용 가능합니다. 이 사철쑥은 약재명을 인진호라고 합니다. 지상부를 약재로 씁니다. 맛은 쓰고 약간 찬성질이고요. 독성이 없습니다. 이 사철쑥은 간기능 보호작용이 현저하기 때문에 손상된 간세포 재생작용이 탁월합니다. 황달과 만성 간염, 간경변증, 간암에 치료 효과가 있습니다. 담즙의 분비를 촉진하며 담낭염, 담낭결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네, 또한 혈액과 간의 지질 대사에 작용하는 약재로 지질 분해작용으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관상동맥 확장, 혈압 강화작용으로 혈관질환 치료와 예방에 효능이 있습니다. 이 사철쑥 잎에는 페놀, 플라보노이드 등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어떤 약초나 인공물질보다도 높은 항산화성을 보입니다. 잎을 덮거나 말려서 차로 마시면 노화가 늦춰지고요. 각종 염증, 각종 암에 효능이 있습니다. 네, 약재는 연중 채취해도 좋습니다. 그러나 유월 하순경의 잎과 칠, 팔월 하순까지의 열매 부분에 간에 좋은 약성과 항산화 물질이 풍부합니다. 또한 사월에서 오월경 봄철에 채취한 잎은 각종 피부질환에 좋습니다. 진하게 달여 환부에 바르면 피부가 좋아집니다. 네, 약재는 지금보다 좀 자란 봄이나 여름에 더 좋습니다. 지상부를 잘 말려 하루에 십 내지 십오 그램 정도씩 달여 마시고요. 간염에는 사십 내지 오십 그램 정도까지 증액해서 이용합니다. 네, 이 사철쑥을 덮거나 말려서 차로 꾸준히 이용하면 간이 건강해지고요. 피가 맑아지며 혈압이 내려가고 피부도 고와지며 노화가 늦춰집니다. 또 사철쑥으로 술을 담가 마시면 몸이 가벼워지며 혈압, 혈당, 고지혈증 등 각종 성인병을 예방하고요. 노화를 늦추는 효능이 있습니다. 오늘 사철쑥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